출발대에 들어섭니다. 곧 출발하겠습니다. 경주로 천삼백 미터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제팔 경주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에 있던 팔 번 리치머니 출발이 빨랐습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차룡, 그리고 한 가운데서 올라서는 오 번 백년시대와 외곽에 함께 올라서는 칠 번 아일캣까지. 선두는 안쪽 일 번 차룡입니다. 바깥쪽에서는 칠 번 아일캣과 함께 바깥쪽 정도윤 기수와 함께 팔 번 리치머니, 안쪽에서 삼, 사, 오 위권으로 따라붙는 말은 오 번 백년시대와 함께 이 번 아이스레그, 바깥쪽 칠 번 아일캣입니다. 안쪽 일 번 차룡이 선두입니다. 바깥쪽 반마신차 정도로 이 위권으로 따라붙는 말, 바깥쪽에서 팔 번 리치머니, 안쪽 삼 위권은 이 번 아이스레그, 그 뒤를 따르는 사, 오, 육 위권의 칠 번 아일캣과 함께 안쪽 오 번 백년시대, 삼 번 월화독자, 이렇게 여섯 마리가 한데 뭉쳐서 선두군을 형성하고 있고, 그 뒤쪽에서 구 번 메이저 위너가 그 뒤에서 삼 마신 뒤쪽에서 따르고 있습니다. 안쪽 이 번 아이스레그와 함께 일 번 차룡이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. 바깥쪽에서는 칠 번 아일캣이 안쪽에 있는 팔 번 리치머니를 넘어서면서 삼 위권까지 올라섰고, 안쪽 이 번 아이스레그와 일 번 차룡과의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칠 번 아일캣입니다. 안쪽 이 번 아이스레그 단독 선두인 바 바깥쪽에서 일 번 차룡과 함께 칠 번 아일캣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선두 지켜내고 있는 이 번 아이스레그입니다. 바깥쪽 이 위권 싸움을 벌이고 있는 바깥쪽 칠 번 아일캣과 함께 안쪽 일 번 차룡, 이 위권으로 올라선 칠 번 아일캣, 단독 선두는 이 번 아이스레그입니다. 바깥쪽 칠 번 아일캣과 안쪽에 일 번 차룡이 이 삼 위권으로 이 번, 칠 번, 일 번 세 마리 앞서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국산 사 등급 경주 천삼백 미터 경주였습니다. 이 번 아이스레그, 지난 두 경주의 아쉬움을 떨쳐버리는 제팔 경주 이 번 아이스레그의 단독 선두였습니다. 조성곤 기수와 함께 처음으로 호흡을 맞췄던 이 번 아이스레그.